삼성전자 Bespoke AI 키친핏 640L 4도어 냉장고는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이 냉장고는 640L의 대용량으로 가족의 다양한 식재료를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Artlist.io.
특히 AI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내부 온도를 스마트하게 조절해 신선도를 오래 유지하며 냉기 손실을 최소화해 전력 효율도 뛰어납니다. 에센셜 베이지 컬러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우러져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도 깔끔하게 이루어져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소비자들은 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점과 체계적인 수납 구조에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 냉장고와 함께라면 맛있는 요리를 더욱 즐겁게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